무슨 생각하는 거야?
한 번씩은 해봤죠, 이 멘트. 남자는 주먹이지. 한 번, 한 번쯤, 한 번이 아니야.
음,
여러 번 해봤지.
너무 자주 듣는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할
여러 번 해봤지.
아, 나는 안 해본 것 같아.
때마다 거의 듣는 것 같아요.
아이,
해본 적은 없고 들은 적은 많아요. 진짜로 뻥 안 치고.
주먹을 들었다고 이렇게?
네, 안녕하세요. 키 큰 놈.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서울도시놈입니다.
남자 같아서 잘한 놈입니다.
야!
아. 네, 오늘은 좀 우리 사회가 만든 이런 뒤틀린 남성상, 맨박스라고 하죠. 이거에 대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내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 하면 머리 위로 동글뱅이, 그게 아니라면 엑스표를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첫 번째, 남자는 역시 파란색, 여자는 분홍색이지? 자, 하나, 둘, 셋.
어,
있었다.
있었다. 약간 저는 그 예전에 대학교 일 학년 때인가? 그때 분홍색 반팔티를 한번 사가지고 도전을 한번 해봤어요.
어.
주변 반응이 약간 뭘 이런 거 입냐.
음,
아니, 애기들, 애기들이잖아, 애기들. 애기들, 남자 애기들한테 뭔가 분홍색 옷을 입히고 있으면 뭔가 하, 뭐 이래도 되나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?
초, 중, 고에는 파란색을 좋아하는 색깔이었고 약간 자연스럽게 이런 문화 때문에 한 이십 대 중반 넘어서는 좀 그런 게 없어졌던 것 같거든요. 최근에는 분홍색이 약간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.
이거 뭐야?
왜냐면은 <laughs> 그 정당 색깔 때문에
아.
아,
<laughs> 약간, 약간 뭐 뭘 만, 마, 만들려고 하는데 분홍색을 넣으면 아 이렇게 보이는 거 아닐까?
아, 그렇게까지?
아,
어, 나 약간 그런 생각 있어.
어, 그렇게까지.
어, 이 색깔 안 돼. 약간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어.
두 번째, 남자는 주먹이지.
딴소리긴 한데.
하나, 둘, 셋.
나 이건 아니야.
어, 그럼 셋이 한번 가위바위보 해볼래요?
음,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<laughs> 가위바위보?
<laughs> 뭐야?
남자네.
남자는 한 번씩은 해봤죠, 이 멘트.
무슨 생각하는 거야?
남자는 주먹이지. 한 번, 한 번쯤, 한 번이 아니야.
음,
여러 번 해봤지.
너무 자주 듣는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할
여러 번 해봤지.
아, 나는 안 해본 것 같아.
때마다 거의 듣는 것 같아요.
아이,
해본 적은 없고 들은 적은 많아요. 진짜로 뻥 안 치고.
주먹을 들었다고 이렇게?
그럼 이제 죽이는 건데.
세 번째, 남자는 태어나서 딱 세 번 운다.
지금 생각이죠? 약간 우는 게 창피하고 사람들이 있을 때 안 울려고 하고 옛날에 좀 그런 게 있었죠.
음,
음.
음, 뭔가 울면 좀 창피한.
약간 약해 보이고.
네. 주변에서도 약간 울면은 조금 놀리는 경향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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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울었다고. 네, 특히 여기.
맞아, 맞아.
<laughs> 아니, 저는 약간 우는 게 습관성 울음 증후군이라고.
에?
<laughs>
무거운 짐은 역시 남자가 들어야지. 하나, 둘, 셋.
무거운 짐이 있다. 근데 남자와 여자가 있다. 그러면 들, 들게 되는? 습관적으로 약간 그런 것 같은데? 음.
그냥 내가 조금 더 힘이 세지 않을까 약간 생각에 내가 들어야지 약간 이런 생각은 있죠. 근데 주변에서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인데 내가 막 냅둬, 아니야 건들지 마, 막 이런 식으로 잠깐만 들지 마, 아, 이런 거는 이렇게 하진 않아요.
음. 아. 와, 나 진짜 나, 나 어렸을 때 그랬어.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자기 힘에 맞는 무게를 들면 된다.
음.
예. 힘 세면은 무거우면 들면 되고, 뭐 남녀 상관없이. 예.
남자라면 군대를 현역으로 가야 된다.
아,
하나, 둘, 셋.
절대. 아, 왜, 왜 그딴 짓을 해요? <laughs> 아, 뺄 수 있으면 무조건 빼야지.
남자라면 군대를 빼야 된다.
아, 남자라면 빼야지. 남자라면 좀 아픈 데도 있고, 어? 사고 받아가지고.
그래. 뭐, 몸에 좀 하자가 있어야지.
그렇지. 그래서 안 가는 게 제일 좋은 거지, 무슨.
사람이라면.
좋은 형들, 좋은 형들.
무릎도 좀 한 번씩 나가주고.
남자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. 하나, 둘, 셋.
음.
물질적.
능력이 제가 없다 뭐 이런 얘기를 왜 꼭 기준이 차여야 되고 집의 크기여야 되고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왜 그래야 되는지. 사실 그 사람이 괜찮은, 더 괜찮은 사람일 수 있지 않습니까?
근데 그렇게 생각하기 되게 쉬우, 쉬운 것 같아요. 결혼할 하려고 하고 약간 소개팅 막 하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그런 뭔가 기준을 그렇게 세워버리니까 이렇게 이 기준에 맞지 않으면 나는 되게 능력이 없는 건가?
그러니까 맞아.
약간 이렇게 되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여자 여자 같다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제가 아까 말을 할 때 손을 좀 많이 쓰고 그리고 목소리가 예전에는 되게 하이톤이었어요.
음.
톤이 되게 높아서 이런 거 막, 어, 야, 막 이렇게 아, 잘 지냈어?
아.
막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거.
음.
그래서 여자 같다라는 말 진짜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막 말할 때 톤을 진짜 낮게 하려고 엄청 막 목소리 계속 깔고 그다음에 손 최대한 사, 사용 안 하려고 막 이렇게 하고 있고.
좀 키가 크고 덩치가 좀 있다 보니까 덩치감 못한다. 키 큰 감 못한다.
아.
음,
허우대만 멀쩡해가지고 왜 그러냐. 어, 남자 새끼가 돼가지고.
아.
뭐 이런 얘기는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아.
어, 어떤 남성다운 여성다운 그런 편견을 가지지 말고 이 사람이 그 사람으로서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남자답게 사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의 삶이 있는 건데 좀 나를 좀 소중히 여기고 나를 좀 사랑한다면 어, 다른 사람이 좀 어떻게 보든지 간에 그게 나, 나잖아요. 나답게 살자. 나, 내가 짱.
네.
화이팅!
이렇게 끝나는
이렇게 끝난다고?